안녕하세요. 권원준 러닝스카이입니다. 네, 오늘 쓰리디 운전 인데요. 오늘 버전 이십일 점 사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저희 폰에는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업데이트 했고요. 오늘은 이 차 라이칸 타고 오늘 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뭐가 추가됐는지. 자, 일단 가보시겠습니다. 네, 여기 운전면허 학원장에 가서 가볼게요. 죄송합니다. 버스가 지금 잘 다니고 있죠? 버스 정류장에 잠깐 서다가 돌아가고. 이번에 엔피씨 차가 몇 개 추가됐습니다. 바로 이 차 카니발인데요. 케이아이에이. 이 차 추가됐는데 잠시만 멈춰주시겠습니다. 잠시만 멈춰주세요. 제가 지금 관찰하겠습니다. 지금 케이아이에이 차 카니발 앞에 모습도 멋지죠? 뒷모습도 이렇게 멋지고 브레이크를 이런 식으로 불 켜지게 돼 있습니다. 여기 타는 좌석도 이렇게 변했고요. 얘도 변했고 이렇게도 잘 예쁩니다. 이 차는, 이 카니발 차는 쓰리디, 쓰리디 운전교실에서 운전의 차를 선택해가지고 운전할 수 있는 차인데, 네, 이 차를 타고 한번 엔피씨 차로 한번 주행을 해보시, 해보세요. 그럼 잘 될 거예요. 이 차 카니발 죄송합니다. 문 닫고. 아, 지금 이모 집에 와 있는데요. 지금 지금 시끄럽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말을 크게 하려고 합니다. 잘 안 들리네요. 목소리 때문에. 네! 여기 케이 나인 카니발입니다. 오! 케이 나인 카니발 차 잠시만 서주십시오. 뒤 카니발 차 오죠? 부스터 내는데. 한번 관찰, 뭐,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앞, 저, 앞에 똑같고, 뒤에도 불이 들어오고 브레이크를 밟고 서있고 똑같고, 여기 오른쪽 좌석도 이렇게 똑같고 전부 다 똑같네요. 네, 이번에 케이 나인 차가 추가됐거든요. 요 차에 올라탈 수 있... 오! 이거 무한의 세계 아니야? 무한의 세계인 것 같은데요.
아, 아니네. 무한의 세계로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. 네. 어, 이렇게 작업했고요. 또 추가한 차가 또 있습니다. 이 차 카니발 차 한번 올라타볼까? 안 되네. 이것도 고쳐달라겠고. 저 차는 옛날 때 씨디 운전교실 처음 설치, 처음 만들어질 때 그때 엔피씨 차가 원래 있었습니다. 자, 케이 나인 차가 또 갔네? 네. 도로가 없는 상태로 교차로를 가고 있군요. 이제 어떡해. 자, 차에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차 타고 또 다른 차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거 무한의 세계로 떨어질 것 같은데. 그리고 투명 벽은 투명이네. 이렇게 운전할 수도 있겠냐. 투명, 투명 도로네. 보이지 않는 투명 도로. 이거 오류다. 이거 고쳐달라고 해야 되겠어요. 네. 그리고 파란 차 오늘 추가를 했는데요. 추가됐는데 버전 이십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차 색깔은 연주 색깔로 바꾸고 가겠습니다. 좋아 좋아. 박으면 안 돼. 엔피씨 차 박으면 또 죽을 수도 있어. 어, 맞다. 유도. 아, 그래도 이렇게 잘 다닙니다. 이런 식으로. 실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게임에서 이렇게 있는데 파란 차 어디 갔지? 이걸 차. 여기 이번에 신, 여기 삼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몇 개 더 추가됐어요. 여기도 버스가 지금 열여섯 대가 다니고 있습니다. 파란 차가 어디 갔나? 파란 차가 부가티 차 빨리 찾아야 돼. 이번에 추가된 차가 바로 부가티야. 죄송합니다. 지금, 지금 부가티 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헛버스야 미안해. 도대체 부가티 차 도대체 어디 갔어? 부가티 차 찾다! 저 지금, 지금 시끄럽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집에 지금 시끄럽습니다. 지금 이모 집에 와 있어가지고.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지금 차 지금 점검한다고 잠깐만 서 있을게요. 부가티 차 뒷모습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로 이렇게 불이 켜져 있고, 스포일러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올려놨고요. 요거 문 뒤쪽 요쪽에도 다 모습이 똑같고 앞모습도 똑같죠? 이 똑같은 차인데 쓰리디 운전교실에서 운전할 수 있는 차인데 부라, 부가티입니다. 실온. 자, 네 여러분, 오늘 버전 이십일 점 사 업데이트 되고 나서 오류를 하나 발견했는데 쓰리디 운전교실님께서 고쳐달라고 했습니다. 오류 한 개 있는데 그거 버스, 엔피씨차나 버스를 타면 타면 또 따라잡히지가 않는 오류. 저도 고쳐달라고 하트를 눌렀는데 안 고쳐서, 안 고쳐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권원준 롤링스카이 채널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경차를 치고.